안녕하세요, 완도산입니다. 일월 사일 오늘 목포 수협에서 싱싱한 저희 완도산에서 어, 민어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손질해가지고 깔끔하게 썰어 드실 수 있게 보내드릴 수 있고, 아니면 토막내서 지리탕 끓여 드실 수 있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산입니다. 싱싱한 두띠 먹갈치를 오늘 새벽에 저희 완도산에서 입판을 받았습니다. 오늘도 손도 좋은 먹갈치로 입판 받았고요. 필요하신 분들 저희 오늘 토요일도 배송이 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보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일월 사일 목포 수협 선어 입판장에서 오늘 파갈치로 입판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상처가 나고요, 창이 터진 걸 파갈치라고 하는데요. 요즘 갈치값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이런 파갈치를 많이 찾으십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오늘 저희가 머리꼬리 손질해서 오늘도 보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귀한 백미 파조기 오늘 새벽에 입판 받았습니다. 오늘 일월 사일이고요. 유자망배가 오늘 들어와서 오늘도 입판을 받았고, 이제 토요일도 택배가 가능하고요. 파조기 특성상 이렇게 터진 것도 있고요. 상처 상처가 난 것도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일월 사일 토요일, 오늘 토요일도 이제 택배가 가능합니다. 오늘 목포 수협에서요, 유자망배에서 입판받은 백이십 미 정품 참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제수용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굉장히 귀합니다. 정품 많이 안 나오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참조기는 바로 백미 정품 참조기고요. 백미 같은 경우에는 제수용으로 많이 쓰시는데요. 이십삼 센티미터 내고 윗단이 약간 더 크고요. 아랫단이 약간 더 작습니다. 원하시는 분들께 저희가 오늘도 싱싱하게 해서 보내드릴게요.